요즘 아주 좋은 계절입니다. 잘 지내셨죠? 오늘은 잠언 6장인데요. 두 번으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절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여기 담보라고 번역된 말은 담보라는 의미도 있지만 섞이다, 혼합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인 에레브, 즉 저녁, 해질녘으로 빛과 어둠이 섞여 있는 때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담보라는 것은 빚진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쉬운 말로 하면 말씀의 본질을 모른 채 율법만을 지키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그 율법은 지켜낼 수 없으므로 항상 빚진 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타인이라는 말은 곁길로 들다, 이방인이라는 의미의 말입니다. 보증이라는 말도 원어를 보면 보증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소리를 내다, 나팔을 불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또 2절에 내 입의 말로는 1절에 섞인 말로 나팔을 불었다면 이런 뜻이 됩니다. 2절에 얽혔으면은 함정에 빠뜨리다, 사냥꾼이 올무를 놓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잡히게 되었느니라는 덫, 함정으로 잡다, 잡히다, 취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좀 복잡하시죠? 1, 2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내 이웃에게 섞인 것, 즉 곁길로 가게 하는 사람의 소리를 냈다면 그 말로 함정에, 덫에 빠지게 된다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율법으로 주는 것이 함정에 빠뜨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너와 네 이웃이 함정에 빠졌다면 다음과 같이 하라 라고 하시면서 3절, 4절, 5절로 가르쳐 주십니다. 예, 3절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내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예, 여기 손이라는 말의 어근에는 고통을 주다, 악을 행하여 경록케 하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 너는 곧 가서 겸손하게 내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여기 간구하다라는 것은 기도의 의미가 아니고 심하게 재촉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구원하되로 되어 있는데요. 스스로라는 말은 원어에 없고 구원하다는 구출하다, 탈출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정리하면 1, 2절에 섞인 말, 즉 사람의 말에서 탈출하라는 것이고 내 이웃도 구출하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율법에서 나오라는 것이죠. 그 구출하는 방법을 4절에서 가르쳐 주시는데 보실까요? 4절입니다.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라. 눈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 얼굴에 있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눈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이는 지혜와 같은 의미의 보다입니다. 정리하면 지혜의 눈을 뜨라, 지혜의 그 말씀을 깨달으라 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잠들지 않는다는 것은 깨어있다라는 것인데요. 이는 파수꾼과 같은 의미로 새벽이 올 때까지 잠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잠들면 옷을 빼앗기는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이는 모두 표면적인 말씀이 아니라 영적인 의미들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5절에도 구출하는, 탈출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자지 말고 졸지 말고 때가 이를 때까지 눈으로 봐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는 눈으로 그 지혜를 보는 것이고 깨닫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졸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그럼에도 그 잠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자들에게 개미를 비유로 다시 또 말씀하십니다. 6절, 7절, 8절, 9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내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성경에서 말하는 게으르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이해하면 마음에 더딤 있는 자입니다. 이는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깨닫지 못하니까 자기 소견대로 행하는 자, 곧 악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개미를 잠깐 볼 텐데요. 왜 개미를 비유로 썼는지 알아집니다. 개미라는 말의 어근에는 특이하게도 베어내다, 할례를 행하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게으름에서 벗어나려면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하는 것임을 배우게 됩니다. 또 한 가지 개미의 검은 피부색인데요. 검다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검다는 것은 여러 의미를 가질 수 있지만 자기 자신을 향하여 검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흑암 가운데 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신이 진정으로 죄인임을 깨닫는 자, 진정으로 낮추어진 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자들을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 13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죄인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회법을 지키지 않는 누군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해는 없으시겠지만 우리는 사회법도 잘 지켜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하시는 것이 이런 의미입니다. 이런 고백을 한 여인이 있죠. 아가서에 나는 비록 검으나 아름답다고 한 술람미 여인입니다. 이런 고백이 있을 때 죄인의 친구로 오시는 것이지요. 구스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부색을 비유로 자신은 죄인이고 흑암에 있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게으름에서 나오는 방법은 자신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죄인임을 알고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이 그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 7절에 개미에게는 두령도 감독자도 통치자도 없다고 했는데 이는 모두 당시 성전 유대교의 모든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사람의 계명과 사람의 교훈으로 장로들의 전통으로 가르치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선생님일까요? 요한 1서 2장 27절인데요. 이 부분의 말씀은 아주 주의 깊게 이해하고 깨달아야만 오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이렇게 할 때 8절에 추수 때 양식을 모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추수한 양식은 하늘에서 주시는 생명이 되는 말씀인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성전 유대교의 잘못된 가르침은 먹을 수 없는 양식이므로 위의 것으로, 즉 부활의 양식으로, 생명의 양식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9절에 게으른 자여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내가 어느 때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이는 음녀와 누워있는 것이고 여기서 깨어나는 것이 부활인 것입니다. 음녀의 가르침, 즉 바리새인과 서기관 등 당시 성전 유대교의 가르침에서 나오는 것이 잠에서 깨는 것이고 말씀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안에서 음녀가 누워있는 곳을 몇 군데 보겠습니다. 먼저 예레미야 3장 25절에 보면 수치 중에 눕겠고 라고 했고, 예레미야 애가 2장 31절에는 늙은이 젊은이 모두 길바닥에 엎드려지는 것이라고 했고요. 요나서 1장 5절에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 것 등으로 사용됨을 봅니다. 이런 모습이 게으르고 악한 자의 모습입니다. 이런 자는 10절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이는 무지의 무덤에 계속 머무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상태로 표현을 하면 자신이 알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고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전부이고 스스로 옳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따라서 더 이상 울며 씨를 뿌리는 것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 머무르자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태복음 17장 4절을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향한 영적 수준은 보이는 변화산 수준을 뛰어넘는 것임을 제자들은 몰랐던 것입니다. 자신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경험이 최고이고 전부라고 알기 때문입니다. 이는 제자들이 잘못이라기보다 육신의 생각의 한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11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말씀이 없는 상태로 탈탈 털리는 것입니다. 있는 것마저 빼앗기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영의 양식으로 가득 찬 성전이 되어야 하는데 모든 것을 빼앗긴 빈궁한 곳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물리적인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런 자가 불량하고 악한 자입니다. 게으르고 악한 자이지요. 이런 자는 12절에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라고 하십니다. 불량하다라는 말은 보잘것없다는 의미가 되는데 이것이 그 다음에 구부러진 말입니다. 이는 모두 악한 말, 사람의 소리들로 비진리들을 의미합니다. 율법을 보이는 것으로 바꾸어 보이는 것으로 지키는 것이 됩니다. 다음 13절입니다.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눈짓하며, 눈짓을 한다, 발로 뜻을 보인다, 또 손가락질을 하며 라는 말들의 성경적인 개념을 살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의미들은 사전적인 의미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귀찮고 지루하고 좀 복잡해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럼 먼저 눈짓하면은 잠언 10장 10절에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친다고 했고, 잠언 16장 30절에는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하는 일을 도모한다고 했고요. 시편 35절 19절에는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라고 쓰여 있는데요. 모두 부정적인 의미로 쓰였습니다. 다음 발로 뜻을 보이면은 발은 씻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의 발을 씻겨주어야 나와 상관이 있다고 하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표면적인 의미만이 아니고 발을 씻긴다는 것은 부정을 씻는 것이고, 부정을 씻고 깨끗한 발이 된다는 것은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는 것이 됩니다. 따라서 이 신을 신지 않는 발은 패역으로 간다고 다음 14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손가락질 하면은 레위기로 보면 손가락은 제물의 피를 찍어 제단과 뿔에 바르는 것입니다. 제물인 어린 양의 피, 즉 예수님의 피를 바르는 것이지요. 그런가 하면 짐승만 잡아 짐승의 피만 바르는 손가락은 제사의 본질은 모른 채 행위로만 하는 당시 성전 유대교의 제사장들의 손이 되겠습니다. 살인만 하는 손이지요. 이사야는 이것을 우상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2장 8절을 보시겠습니다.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하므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여, 이는 하나님께서 원수로 여기시는 사람의 것, 육신의 구조들이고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헛된 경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헛된 경배, 짐승만 잡아 하나님께 드리도록 가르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시는 말씀입니다. 생명의 피를 짐승의 피로 바꾸어 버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살인입니다. 살인을 하고 헛된 경배를 하게 하는 이들의 손가락을 마태복음 23장 4절에서 보겠습니다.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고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이는 스스로 모세의 자리에 앉아 하나님의 백성들을 율법으로 묶어서 율법의 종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6절에는 이들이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하십니다. 다음 14절입니다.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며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14절은 그의 마음으로 시작을 합니다. 여기 그의 마음은 13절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입니다. 마음은 사람의 중심이지요. 그 중심을 성전으로 이해하면 그것은 메노라와 떡이 있는 성소입니다. 그 성소에 마땅히 있어야 할 불과 말씀이 없으니 패역할 수밖에 없지요. 신명기의 가르침으로 보겠습니다. 신명기 32장 20절입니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 숨겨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그들은 심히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자녀임이로다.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게 하는 패역한 세대의 패역이라는 말을 성전 전체에 통전적인 의미로, 즉 다른 말로 하면 다음과 같은 의미들의 말입니다. 패역한 길, 왜곡된 길, 구부러진 길, 어그러진 길, 악한 길. 이 같은 것을 거짓말이라고 하고 속이는 것, 애굽의 구조, 바벨론의 구조, 나아가 다른 복음, 다른 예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시게 되면 무저갱이 되는 것이지요. 15절은 이것을 재앙이라고 말을 이어갑니다. 15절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재앙은 우리가 사전적인 의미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는 말입니다만 이 재앙은 14절에 그 패역에서 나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욥의 말로 이해를 해보면 재앙은 그 악인의 등불이 꺼지는 것이라고 멋진 말을 합니다. 그런데 왜 괴로우냐는 것이죠. 이는 자신이 의인이라고 굳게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사건의 현장에서 낙원에 가게 된 한 강도는 나는 마땅하나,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죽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깨닫습니다. 이렇게 깨달으면 재앙은 순간에 구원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과 구원이 하나인 것입니다. 그 변화의 모습을 예수님 좌우편에 놓아 예수님을 비난했던 강도를 낙원에 같이 가는 강도로 바꾸어 놓으시겠다는 의미를 감추고 있는 구원의 그림인 것입니다. 좌측 강도는 나쁘고 우측 강도는 좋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선악 개념으로 보고 내가 판단하는 것이죠. 욥은 칭찬을 받았지만 그 칭찬은 율법의 의인, 즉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달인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욥의 재앙은 그 스스로 말했듯이 그 의를 깨트리는 악인의 등불을 끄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아, 그럼 욥과 같은 고난을 받으면 어쩌지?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것이 문자죠. 겉만 보는 것이 됩니다. 15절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잠시 쉬고 16절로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